4월 12일 월요일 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4장 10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아르되 오 주여, 나는 본래 말을 잘하지 못하는 자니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령하신 후에도 역시 그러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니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누가 말 못하는 자나 못 듣는 자나 눈 밝은 자나 맹인이 되게 하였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이제 가라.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리라. 모세가 이르되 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향하여 노하여 이르시되 레위 사람 네 형 아론이 있지 아니하냐? 그가 말 잘하는 것을 내가 아노라. 그가 너를 만나러 나오나니 그가 너를 볼 때에 그의 마음에 기쁨이 있을 것이라. 너는 그에게 말하고 그의 입에 할 말을 주라. 내가 네 입과 그의 입에 함께 있어서 너희들이 행할 일을 가르치리라. 그가 너를 대신하여 백성에게 말할 것이니 그는 네 입을 대신할 것이요 너는 그에게 하나님같이 되리라. 너는 이 지팡이를 손에 잡고 이것으로 이적을 행할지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모세가 하나님에 대한 신뢰성을 의심하는 장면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이라는 약속뿐만 아니라 기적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여전히 불안해합니다. 그래서 모세는 네 번째 문제를 제기하죠. 문제 제기를 한마디로 요약해보면 이런 내용입니다. 하나님, 저는 능력이 참 부족합니다. 저는 하나님의 대변인 역할을 하기에는 말주변이 너무 없습니다. 저는 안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40년 동안 목동 생활을 해서 정말 말주변이 없어진 걸까요? 아니면 자신을 낮추는 표현으로 하나님 앞에 이야기한 걸까요? 성경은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지만 확실한 것은 모세가 지금 그 자신감이 상실되어 있다는 것은 확실해 보입니다. 모세의 태도에 대한 하나님의 처방은 과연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이렇게 모세에게 질문을 합니다. 두 가지 질문인데 그 질문에는 누가? 라는 질문을 던짐으로써 시작을 합니다. 모세야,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누가 벙어리를 만들고 귀머거리를 만들며 누가 앞을 볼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거나 못 보는 사람이 되게 하느냐? 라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질문을 던진 것입니다.
이 질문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이 질문의 의미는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과 통치권에 대한 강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절대적으로 통치하심으로 그 인생을 이끌어 가신다는 것이죠. 모세가 부족하다는 그 부분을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능력을 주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모세는 걱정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걸어가라 라는 것을 주님께서 누가 라는 질문을 통해서 말씀해 주셨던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을 향한 주님의 음성이란 것을 강력하게 받는 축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성도란 하나님 나라의 사명자들 아니겠습니까? 성도는 영원한 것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단 하루를 산다 할지라도 생명을 주신 주님의 뜻대로 살아야 하는데 우리 안에 이런 질문이 나오잖아요. 과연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잘 살 수 있을까? 과연 내가 복음을 전할 수 있을까? 과연 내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면서 살 수 있을까? 여러 가지 의심들이 내 안에 끊임없이 찾아옵니다. 그런데 주님이 그런 의심이 있는, 불안해하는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말씀하시죠. 누가 너의 입을 지었느냐? 누가 너를 창조하였느냐? 사명을 주신다는 것은 사명 또한 감당할 수 있는 힘도 주신다는 의미 아니겠습니까? 세상에 빛의 자녀로 보내신다는 것은 빛 대신 주님께서 늘 함께 하신다는 그 의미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고집스러운 모세의 거부에도 불구하고 형 아론을 붙여주시면서까지 하나님의 위대한 일을 이루시고 심지어 연약한 모세를 사용하면서까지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행하셨던 것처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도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그 강하신 주님의 그 손이 우리와 함께하고 전 인격적으로 우리를 만져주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정 안에서 믿지 않는 아내와 남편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직장 가운데서도 부족한 우리를 통하여 그 사람들에게 생명을 주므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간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도 나의 연약함, 나의 부족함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께 우리의 시선을 고정하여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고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귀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모세가 저는 부족합니다. 저는 안 됩니다. 저는 할 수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할 때에 누가 너의 입을 지었냐? 누가 너를 창조하였냐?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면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모세와 함께 하시면 모든 것이 가능하다라는 것을 보여주셨던 것처럼 전능하신 하나님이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오늘도 주님의 뜻을 이뤄가고 주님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